아멘.
아멘.
찬양 한 장 드리고 음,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요새 이 찬양에 꽂혔어요. <laughs>
주님의 손길 생명이 되네. 눈먼 자 광명 찾았네. 놀라운 손길 나 위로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 주, 그 놀라운 주 손길, 오 주, 은혜로운 주 손길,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말씀 능력이 되네. 믿는 자 치료받았네. 놀라운 말씀 날 치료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 주, 그 놀라운 주 말씀, 오 주, 은혜로운 주 말씀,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보혈 속죄가 되네. 갇힌 자 해방되었네. 놀라운 보혈 날 구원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 주, 그 놀라운 주 보혈, 오 주, 은혜로운 주 보혈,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멘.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성령 충만한 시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오늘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가지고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 사람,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한 율법사의 진지한 질문에 아주 쉬운 비유를 들어서 그를 깨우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인의 행동 강령을 통해서 사랑하는 방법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아멘.
그것은 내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사랑한다면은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뒤집어서 말하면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고, 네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아무리 강변하여도 그것이 거짓이면 위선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그 옷을 벗기고 죽도록 맞아서 거의 죽은 채 숨을 헐떡이면서 생사의 기로에 처했습니다. 물론 강도는 자기의 소기의 목적을 달성한 까닭에 시체나 다름없는 그를 버리고 달아났습니다. 강도 만난 한 사람이 누웠던 그곳을 마침 제사장이 지나가다가 피해갔습니다. 다시 말하면 못 본 채 하고 제 길로 갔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의무기간을 마치고 여리고에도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을 것입니다. 당시 여리고에는 강도 만난 사람의 절대절명의 위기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는 장기간의 성전 봉사를 성공적으로 끝냈다는 그런 홀가분한 마음으로 그렇게 집에 돌아갔을 것입니다. 소망 때문에 이 불쌍한 여행객의 생사 여부를 확인하려는 그런 최소한의 노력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누가 지나가냐면 레위인이 한 사람이 그곳을 지나가다가 그를 보고 피해 지나갔습니다. 레위인들은 당시 종교적인 특권층에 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음은 사마리아인이 여행 중에 마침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서 그를 구해주었습니다. 사마리아인은 제사장이나 레위인에 비하면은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한 그런 부류에 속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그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려가서 돌봐주었다는 것입니다. 응급조치를 해줬다는 것입니다. 당시 기름과 포도주는 상처의 치료제였습니다. 기름은 상처를, 상처의 통증을 삭히고 포도주는 살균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는 기름과 포도주로 상처를 싸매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이 타는 짐승에 태워 주막에다 데려다 주었습니다. 그는 하룻밤을 같이 지내면서 돌보고 그의 일정을 계속하기 위해서 이튿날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면서 주막 주인에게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아주겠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내 이웃은 진정으로 사랑한 자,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사마리아인은 어떤 사랑을 가지고 그를 돌, 돌봐주었을까요? 첫 번째는 관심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은 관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관심을 갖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이 헤아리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누가 강도 만난 제 이웃이 되겠는가? 예수님이 물으셨습니다. 관심으로부터 사랑, 사랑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관심이 없으면 사랑한다는 것, 사랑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또한 인간이 죄를 지을 시점부터 인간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고 이를 위해서 지속적인 역사를 주관하시고 다윗의 씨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인류의 죄를 담당하신 그 과정은 너무나도 심오하고 정말로 대단한 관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시까지 그 사랑을 나타내시고 확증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렇게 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망에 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관심을 가지고 사랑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은 관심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은 구약에서도 계속 인간의 죄를 다스릴, 다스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고 신약에서는 그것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관심이 없으면은 사랑도 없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미움의 반대가 뭐냐면 바로 무관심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반대가 바로 미움이 아니라 무관심이라는 것입니다. 미움이란 것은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치유, 치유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관심은 회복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관심이 없기 때문에 오늘 레위인과 제사장이 무관심했다는 것입니다. 아픈 사람이 있는데도, 하나님이 종인데도, 하나님께서 택한, 하나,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강도 만난 자에게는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지만은 사마리아인은 그 당시에 전부 다 그 사마리아인들은 어, 사람들이 아주 천대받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에는 그 마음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아멘.
사랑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우리들, 우리, 우리가 사망에 처했을 때 우리에게 관심을 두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전에 문제 유아들을 전문가에 투입하면은 치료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주여.
지속적으로 어, 동생에게 폭력을 행하고 거칠게 소리 지르고 반항적인 아이는 그 원인이 동생만 보지 말고 나도, 나도 좀 봐달라는 그런 메, 메시지였다는 것입니다.
주여.
그렇게 전문가의 도움을 받은 그는 어, 부모는 너그럽게 그 아이를 인정해주고 따뜻하게 주었더니 그 아이가 자기 나쁜 습관을 고치고 동생을 때리지 않았다고 하였습니다. 아픈 자들이 너무 아파요. 눌린 자, 포로된 자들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요. 외로워요. 도와주세요. 손을 내밀 때 우리는 외면하지 마시고 따뜻한 마음, 부드러운 마음으로 그들에게 다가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가 자비를 베푼 자인 것입니다.
아멘.
이웃을 사랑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한다면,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상대에게 관심을 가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관심은 사랑의 요소이면서 사랑의 원리요 방법인 것입니다.
주여.
여러분, 요즘 아파트 벽 하나가 천리라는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벽 하나를 두고 바로 옆집에 살지만은 누가 죽는지 사는지 어떻게 사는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심지어 이사온 이웃에게 친절하게 다가가면은 저 사람 왜 저래? 이렇게 의심을 받기도 하고, 타인에 대한 무관심은 고, 고도 속에 나를 고립시키는 행위인 것입니다. 결국은 내가 죽도록 어, 괴로워도 누구 하나 찾아갈 만한 사람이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과응보예요. 내가 관심을 가지고 그 사람에게 아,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어, 그렇게 웃는 다 얼굴로 대하면은 그 상대편에서도 나를 그렇게 맞아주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그렇게 하면은. 그렇지만은 어, 너는 너고 나는 나다. 나 몰라라. 그렇게 예, 횡 싸늘하게 바람을 불고 지나간다면 그래, 너도 너고 나도 나야. 모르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을 때 어떻게 그 사람한테 손을 내밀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은 어, 아파트에서도 우리가 어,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아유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안녕히 돌아가세요. 그렇게 우리가 인사를 한다면은 우리가 어, 어떠한 일이 있을 때 나 좀 도와주세요. 그 사람이 그러면 도와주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관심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관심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제가 우리 아들이 어, 지금 저기 막 아산에 있어요. 아산에 있는데 올라오면은 피곤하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지나쳤어요. 올라오기만 하면은 아우 피곤해 그러면서 좀 잠 좀 자야지 그러면서 눕기가 바빠요. 그러고서 한참을 지났는데 계속 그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올라오면 피곤하다고. 처음에는 관심을 안 줬어요. 근데 올라오면서 자꾸 피곤하다고 피곤하다고 그래서요. 피곤하다는 한다, 한다는 데는 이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병원에 한번 가보라고 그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여러분 관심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자녀들한테도 관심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 관심이 바로 사랑이에요. 그리고 그 관심이 없을 때 애들이 예, 예, 삐쭉삐쭉 튀어나오고 그러는 것입니다. 왜 튀어나와요? 나 좀 사랑해달라고 튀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내가 그 현대 많은 사람들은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듯이 립스틱을 짙게 바르고 목에 힘을 주고 다니지만은 마음의 뚜껑을 열어보면은 모두가 외롭고 뭔가 쫓기고 두려움에 떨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기쁨과 슬픔, 걱정과 희망을